안녕하세요. 영동상촌농원입니다. 여기는 이제 제 사과밭 중에서도 해발 한 400m 정도 위치해 있는 이제 M26 이중대목 이제 10년차 사과밭인데요. 올해 이제 10년차 사과밭 두 군데가 있는데 500평, 500평씩. 여기가 이제 10년차가 되다 보니까 전국적으로도 유튜브 보다 보니까 다 그렇더라고요. 성목 같은 경우는 착과량이 좀 부족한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저도 이제 마찬가지로 예년에 비해서는 착과량이 이제 좀 부족해요. 그래서 이제 착과량이 성목 같은 경우 부족했을 경우에는 제가 이제 전에도 얘기했지만 이제 수관을 복잡하지 않게 잘 해줘야지 내년 꽃눈 형성에 이제 도움이 이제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전에 이제 그런 얘기도 했을 거예요. 그럼 이제 밑비료, 밑퇴비 줄 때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앞으로는 기상이변이 심하다 보니까 토양에 이제 밑비료를 준다든지 밑퇴비를 준다든지 이제 겨울에 주는 그런 이제 퇴비나 거름을 조심해야 된다고. 일단 착과량이 확보가 된 상태를 눈으로 확인을 하고 그때서부터 이제 양분을 공급하도 늦지 않는다고요. 땅에 토양에다가 일괄적으로 전부 다 이제 퇴비를 뿌린다든지 그랬을 경우 올해같이 이렇게 성목 같은 경우 이제 착과량이 부족했을 경우에는 수세가 너무 세지잖아요. 근데 한번 퇴비를 줬을 때는 다시 그거를 담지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계속 기상이변이 심할 것 같아요. 그래서 퇴비 줄 때 성목 같은 경우는 거의 무퇴비를 해도 되고요. 아니면 수세가 정말 약한 나무들, 그런 나무들만 이제 선별해서 퇴비를 줘야 된다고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그래서 한번 토양에 퇴비를 줬는데 이렇게 착과량이 적다든지 작년 같은 경우는 냉해 피해를 본다든지 그랬을 경우 나무 수세들이 너무 세지잖아요. 그러면은 내년은 이제 꽃눈 형성하는데도 막대한 지장이 있는 그런 이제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는 퇴비를 토양에다가 겨울에 많이 주는 거는 이제 좀 조심해야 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수세가 이제 아무래도 착과량이 부족하다 보니까 제 나무도 수세가 세잖아요. 그래서 적과를 이제 거의 마무리를 했는데요. 상단까지. 올해는 이제 착과량이 적다 보니까 적과하는 시간보다 도장지 제거, 수관을 복잡하지 않게 그런 도장지 제거나 그런 거 하는데 이제 시간이 많이 소비가 됐어요. 그래서 이 밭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큰 골만 이제 리프터가 이제 되고 나머지 양쪽으로 있는 그런 사과 골은 이제 일일이 제가 사다리를 타고 그렇게 이제 적가를 했어요. 적가를 하면서 도장지 엄청 빼냈어요. 도장지. 이 바닥에 보시면은 지금 말라 있는 게 이게 거의 다 도장지예요. 도장지를 다 빼내고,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계실 거예요. 도장지를 제거를 하면은 또 너무 과도하게 하면은 또 다른 게 2차 성장을 해 가지고 피해를 주지 않을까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도장지를 성목 같은 경우는 오래된 그런 성목 같은 경우는 도장지를 빼내지 않으면은 수관이 너무 복잡하고 햇빛이 수관 하부, 특히 하부 쪽에 안 들어가면은 지금은 이제 꽃눈이 이제 형성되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런데 이게 햇빛이 제일 중요해요. 좋은 꽃눈을 만들기 위해서는 햇빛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하단까지, 수관 하단까지 바람도 잘 들어가고 햇빛도 잘 들어가고 그렇게 관리를 해야지 내년 꽃눈을 확보할 수가 있어요. 또 장마철이 되면 2차 성장 당연히 하겠죠. 그런데 이제 보호해야 될 꽃눈은 보호를 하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측지가 이렇게 있으면 측지 수평이나 수평 이하로 된 결과지들은 2차 성장을 잘 안 해요. 이렇게 멎어 있어요. 장마철 같은 경우도 왜 그런가 하면은 측지 끝 이런 데가 아직 멈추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도로 양분이 이제 빠져나가지, 막 여기, 그러니까 이런 꽃눈들, 이런 작은 꽃눈들 이런 거는 잘 2차 성장을 안 해요. 일부는 하겠지만 일부 하는 거를 이제 모든 꽃눈을 다 만들려고 하다 보면은 또 탄저병이라든지 갈반병이라든지 햇빛이 안 들어가고 수관 안쪽으로 그러면은 더 큰 손해가 가기 때문에 수관 복잡하지 않게 이런 게 이제 착과량이 아주 적은데, 이래 육안으로 봤을 때 저 주관이 보이지가 않았었어요, 여기가. 그래서 이렇게 보이게끔 약 칠 때도 그렇고 햇빛도 그렇고 그래야지 안쪽까지 햇빛이 도달을 해야지 좋은 꽃눈이 생겨요. 그늘이 진다든지 햇빛이 안 들어가고 그러면은 꽃눈이, 충실한 꽃눈이 절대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약도 수관 안쪽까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계속 이제 갈반이라든지 탄저가 생겨서 2차 피해, 막대한 그런 2차 피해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도장지 같은 경우는 제일 도장지가 많은 부위는 전정한 자리 있죠. 전정한 자리에 도장지가 제일 많죠. 이렇게 척지끝으로 이제 절단해서 막는 그런 부위에 이렇게 도장지가 막 제일 큰 도장지가 많았었어요. 근데 가위로 자르지 않고 이제 이래 제끼서 뜯는 거죠. 다시는 나지 않으라고 이렇게 뜯는 거예요. 척지끝, 결과지끝 이런 거는 만지면 안 되고 하늘로 직립된 완전히 이제 강한 그런 도장지만 이제 옆으로 제껴서 가위를 안 가위 다녀요. 저는 적가 할 때는 거의 다 손으로 뜯고, 이 생육 기간에는 마음대로 손으로 막 잘라도 이게 잘 아물고 괜찮아요. 이렇게 이런 것도 예를 들어서 자르고 싶으면 이렇게 그냥 손으로 꺾는 거예요. 그냥 이래 아무 상관없어요. 이렇게 내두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가위로 자르는 것보다 더 좋은 거죠. 이런 게 이제 그런 거죠. 지금 상단 같은 경우는 제가 다 마무리를 깔끔하게 이제 도장지 아주 심한 거를 다 했는데 하단은 아직 내뒀어요. 그런가 하면 한 번에 다 상단도 다 도장지를 빼내고 여기 최하단 요 전정한 부위 있죠. 이 부위가 제일 도장지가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것까지 다 정리를 해버리면은 또 이제 약간 부작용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하단을 도장지를 제거하면은 상단은 이제 좀 도장지가 서 있는 거를 내둬야 되고요. 그래야지 양분이 그쪽으로 이제 빠져나가는 공간을 그런 거를 가지를 놔둬야지 이제 되는 거고, 이제 하단을 깔끔하게 하고 싶으면 상단을 남겨놓고, 상단을 이제 저같이 이제 한번 사다리 타기가 힘들기 때문에 상단을 올라가서 정리를 하면은 이제 하단은 도장지를 좀 남겨놓고, 이제 수관 안쪽에 있는 도장지는 없애야 되지만 이 바깥쪽으로 나온 도장지들이 있죠. 약간 그런 척지 끝이라든지 이런 거는 절단을 하면 안 돼요. 척지 끝을 절단했을 경우에는 척지 안쪽에 있는 꽃눈들이 다 움직이기 때문에 척지 끝은 절단을 하면 안 돼요. 아직은 척지 끝은 계속 살려놔야지 그게 양분도 거기서 빨아서 과일도 굵어지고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과대지, 이런 과대지도 저는 만지지 않아요. 과대지도 이게 꽃눈이, 과대지 꽃눈은 그렇게 성목 같은 경우는 좋은 꽃눈이 될 수가 없어요. 유목 같은 경우는 과일이 달린 부위에서 나온 이런 과대지가 좋은 꽃눈이 될 수도 있는데, 이제 성목 같은 경우는 이런 과대지는 거의 꽃눈이 생겨도 아주 약한 꽃눈 그런 거기 때문에 저는 성목 같은 경우는 과대지를 뭐 적심, 내 것을 적심한다든지 그런 걸 안 하고 그냥 남겨놔요. 왜 그런가 하면 안 그래도 꽃눈이 많기 때문에 이래 안쪽에 이렇게 지금 먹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런 꽃눈이 워낙 많기 때문에 성목은, 유목은 이제 가지가 많지 않다 보니까 꽃눈이 좀 확보하는데 어려움이 있지만 이런 성목들은 워낙 가지가 많아요. 이렇게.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냥 놔둬야지, 도장지만 제거해 줘야지, 불필요한 그런 세력지, 도장지 이런 것만 이제 제거를 해 줘야지, 모든 걸 너무 깔끔하게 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요. 측지것, 결과지것 이런 거는 적심을 안 하는 게 좋고, 만약에 이제 유목 같은 경우는 적심을 하더라도 한 6월 초까지만 이제 적심을 하면은 그게 꽃눈이 될 수가 있는데, 6월 이제 중순 이상 됐을 때 적심을 하면은 꽃눈이 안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유목 같은 경우는 이제 적심을 하고 싶으면은 6월 초 정도까지만 적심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이제 방제도 중요하고, 올해 좀 사과 착과량이 적다 해서 낙담만 하고 있으면 안 되고요. 내년을 위해서 이제 나무 과수 농사는 길게 보고 하는 농사잖아요. 뭐 1년생 이런 작물을 이제 재배할 때는 1년 1년이 그거 하지만 이런 과수 농사는 장기적으로 보고 이제 농사를 지어야 하기 때문에 올해는 좀 과일이 부족해도 부족한 과일을 또 굵게 굵게 만들면은 수확량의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더라고요. 적게 달리면 과일이 굵어요. 뭐 한 나무에 200개를 달면은 과 크기가 뭐 250g이면은 한 100개만 달면 또 300g이 넘기 때문에 과일 크기에서 그게 보충이 돼서 수확적인 측면, 수익적인 측면 이런 거는 크게 차이가 안 나더라고요. 좀 차이는 나지만. 그래서 내년을 위해서 도장지 제거하고 방제, 또 방제를 이제 좀 방제 비용을 아끼려고 과일 착과량이 적다 보면은 방제를 좀 소홀히 할 수가 있어요. 이제 방제 기간을 좀 늘린다든지 그랬을 경우는 덕보다는 실이 이제 결과적으로 많다고 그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년을 위해서 끝까지 이제 갈반병이라든지 탄저병이라든지 그런 거 안 걸리게 잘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 과일 크기만 잘 키우면은 지금 보니까 적게 달리니까 과일이 확실히 커요. 작년에 비해서. 이 밭은 원래 과일 크기가 적은 밭이거든요. 그런데 올해는 수세가 좋다 보니까 나무가 지금 육안으로 봐도 이제 좀 되게 좋아 보이잖아. 잎이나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과일 크기도 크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착과 숫자는 적지만 어느 정도 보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착과된 나무들은 만질 필요가 없고, 착과량이 적은 거는 도장지 제거나 이런 거를 수관을 복잡하지 않게 해서 내년을 위해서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